플랫폼 창동 61이 오픈했습니다. 여기는 플리마켓인데요. 일종의 벼룩시장입니다. 사용하시던 물건이나 손수 제작한 물건들을 가지고 나오셔서 판매하는 자유시장입니다. 저도 오늘 물건을 하나 샀는데요. 제 딸을 위해서 작은 가방을 하나 샀습니다. 수제품이기 때문에 직접 손으로 만든 거고요. 딸이 아마 마음에 들어 할 것 같습니다. 서울시민 여러분, 도봉구 창동으로 오십시오. 눈이 즐겁습니다. 귀가 즐겁습니다. 입이 즐겁습니다.
최근에 응답하라 1988의 그 유명한 동네가 바로 이곳 쌍문동입니다. 응답하라 이전에 이곳 우이천은 1980년도 초에 만화책 보물섬에 연재되었고 TV에 방영되었던, 그래서 당시 아이들에게는 열광적으로 인기 있었던 만화영화 아기공룡 둘리의 고향이 바로 이곳 쌍문동 우이천입니다. 둘리를 캐릭터로 해가지고 2015년도에 우리 쌍문동에 둘리 뮤지엄이 개관되었습니다. 아이들과 함께 이곳 우이천을 찾아서 벽화도 구경하시고 또 쌍문동 둘리 뮤지엄도 참관하셔서 옛 추억을 살려보시는 것도 어떨까요? 도봉구 화이팅!
노바라 문화도시 도봉구의 간송 전형필 주택입니다. 현 구청장인 도봉구청장 이동진 구청장이 우연히 등산하다가 발견한 이 주택을 옛 모습 그대로 복원한 것입니다. 우리 민족의 역사와 문화를 지키려고 했던 간송 전형필의 숨결을 여기 오셔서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여기는 서울시 도봉구입니다. 도봉구에는 자랑할 만한 것도 많이 있지만 제가 저 뒤에 있는 도봉산을 제일 자랑할 수 있습니다. 도봉산은 사계절 뚜렷하고 겨울에는 눈으로 아름답고 가을에는 단풍으로 아름다운 도봉산입니다.
앞에 흐르는 이 도봉천은 이 지역의 오랜 토박이들이 살고 있는 근심 없는 마을을 해서 무수골에서 흐르는 천과 함께 중량천으로 합류해서 하천으로 내려가는, 한강으로 내려가는 상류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도봉구는 많은 먹을거리와 먹거리와 즐길거리가 있습니다. 시민 여러분, 도봉구를 찾아주시고 도봉구를 찾아주실 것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도봉구는 역사가 있습니다.
문화가 있습니다.
사람이 좋습니다.
자연이 있습니다. 도봉구로
오세요.